반지름의 길이가 1과 3이래. 1과 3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안에 원기둥이 내접한데, 자, 요거 선 긋고 잘 봐봐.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 안에 삼각형이 생깁니다. 이렇게. 그죠?
오, 그러네.
여기 길이가 얼마야? 1, 여기는 얼마야? 3. 자, 근데 우리가 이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려면 뭐랑 뭐를 알아야 돼? 밑면에 반지름이랑 높이를 알아야지.
네.
그지? 그럼 자, 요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
아,
자, 크게 확대 잘 보세요. 그러면 잘 봐봐. 요 삼각형 이 얘랑 서로 닮음이지?
네.
근데 이 큰 삼각형에서 밑변과 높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 1대 3이지?
네.
그럼 여기가 R이면 요 높이를 뭐라고 놓을 수 있어, 이거를?
3R
3R이라고 놓을 수 있겠지. 자, 그럼 이제 부피를 구할 수 있겠네. 자, 잘 보세요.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
R
R. 그럼 밑넓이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는 여기 길이가 3R이니까 여기 높이는 뭐가 되겠어?
R 제곱 3 마이너스 3R
3-3R 이렇게 되는 거야. 됐나요?
네.
이걸 뭐 FR이라고 보자. 그게 부피야. 그거에 뭐를 구하래?
최대.
최대. 그럼 FR은 파이에다가 전개하면 마이너스 3R 세제곱 플러스 3R 제곱이지?
네.
그죠?
네.
파이 나중에 하더라도 F'R은 뭐야 그럼? 마이너스 9R 제곱 플러스 6R 마이너스 3R 묶어주니까 3R 마이너스 2 R이 뭐일 때랑 0일 때랑 얼마야?
마이너스 0 3분의 1
3분의 2일 때인데, 자, 어디로 볼록해?
위로 볼
위로 볼록하고 뭐일 때랑 0일 때랑 얼마라고?
0이랑 3분의 1
3분의 2. 부호는
마이너스
감소, 증가, 감소. R값의 범위는 뭐부터 뭐? 0보다는 크고 1보다 작아야지?
네.
이 사이에 있겠네, 그지? 얼마일 때가 최대야?
3분의 1 대.
3분의 1.
R값이 얼마일 때 최대야? 3분의 2일 때가 최대가 되죠.